전두환 대통령은 전방의 육군부대를 시찰하고 휴일의 경계태세를 점검하며 장병들을 격려했습니다. 중서부전선과 동부전선의 육군부대를 차례로 돌아본 전두환 대통령은 북한 괴뢰는 최근 심각한 경제난 등 어려운 사정 때문에 그 어느 때보다도 남침 도발을 해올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고 지적하고 우리 군은 6.25 34도를 앞두고 더욱 경계태세를 강화하는 한편 휴일에도 긴장을 풀지 말고 실전적인 근무 태세를 지켜야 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. 전두환 대통령은 신임 공군 참모총장 김인기 대장과 참모차장 서동렬 중장 그리고 전윤수 중장으로부터 진급 및 보직 신고를 받고 계급장을 달아주었습니다. 전두환 대통령은 평화통일정책자문회의 창설 3주년을 맞아 자문위원 445명에게 만찬을 베풀고 노고를 치하 격려했습니다. 대통령은 한반도 문제 해결은 남북한 간의 대화가 그 첫걸음이라고 강조하고 우리는 국제정세에 능동적으로 대응하면서 평화통일을 위한 주체적인 역량을 더욱 튼튼히 길러나가야 한다고 말했습니다. 대통령 영부인 이순자 여사는 원호병원에 들러 척수장애 전상용사들을 위문 격려했습니다.